팔월 십구일 정전시장입니다. 자, 최근 요 삼 대 지수는 계속 혼조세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방향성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최근 월가가 에스앤피 종목이 약간 과열되어 있다, 미국 주식이 과열되어 있다라는 이런 보고서가 좀 많이 나오게 되면서 투심을 약화시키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팔월부터 이제 구월까지는 대체로 시장이 약했고 지금 휴가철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처럼 크게 거래대금이 활성화되지 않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호재라든가 뭐 악재라든가 나오진 않고 있고요. 여전히 시장에서는 뭐 금리 인하라든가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뭐 정상회담, 뭐 종전회담 이런 쪽으로 이슈를 한번 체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상한가 종목들 같은 경우도 거의 사 점 오 대 오 점 오 정도 비율로 어 거의 뭐 박빙으로 마감을 했고요. 최근 이제 월가에서는 좀, 어, 전망이 굉장히 다양한데 그냥 엇갈리고 있다는 거죠. 엇갈리고 있는 와중에 오늘 좀 이제 볼, 종, 볼 내용은 월가에서 관세 청구가 과연 실제로, 어, 투자자들에게 녹을 건지 아니면 기업이 이거를 전가할 건지 아직 완벽하게 이거를 시장에서는 해석하기가 애매하다는 겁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유월 기준 소비자가 감당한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시월에는 무려 육십칠 퍼센트로 뛸 것이다. 물건 가격이 오른다는 거죠. 그러면서 해외 공급업체 부담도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을, 어, 했는 이런 골드만삭스도 있고, 뭐 시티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약해 기업들이 관세 부담을 소비자에게 전가하기 많이 어렵다 라고 좀, 좀 제한적이다. 가격을 인상하더라도 이렇게 좀 이야, 그래서 결국에는 기업이 이익률이 좀 줄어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가는 많이 오르지 않지만은 기업이 이익률이 떨어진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뭐, 어, 이 물가 상승이 약간 일회성이다. 그래서 조금 더 지표를 확인해 봐야 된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어, 관세 관련해서도 시장에서는 좀 전망이 좀 나뉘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지표를 좀 보려면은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관련해서는 빅컷은 거의 사라졌어요. 지금 빅컷 기대감이 다 금리 동결 쪽이 좀 많이 올랐죠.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난주만 하더라도 베이비컷이 구십육 퍼센트, 빅컷이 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금 완벽하게 동결 가능성이 많이 좀 늘어나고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금리가 이제 빅컷이 사라지고 동결 가능성이 오르자마자 유동성을 좋아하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사 거래 연속으로 좀 조정이 나왔고, 네, 비트, 어, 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좀 조정이 나오고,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을 추종하는 비트마인도 좀 조정이 나왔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크게 탄력이 나오는 업종들은 뭐 보이진 않았고요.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썬런, 어제 크게 급등했죠. 썬런, 퍼스트솔라, 태양광 관련 테마주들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도 국내 증시는 태양광 관련 테마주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게 뭐 사실 삼자 뭐 지금 종전회담이죠. 어, 지금, 지금 시간은 아마 유럽 정상회담이랑 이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을 건데, 일단은, 어, 명확하게 뭐 오피셜이 나오곤 하진 않았고, 어, 그래도 좀 즐겁게 대화했다, 이 정도까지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뉴스 이것도 있죠. 예, 분위기 좋죠. 즐겁게 대화했다. 다만 진짜 시장에서 만약에, 어, 이번 이 종전회담이 좀 기대가 됐다면은 국제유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유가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는 점들, 요거 정도까지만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우리나라가 주식시장이 더 중요하죠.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대만, 중국, 어, 최고치 구간에서 지금 랠리를 하고 있는데 코스피만 나홀로 하락했다. 이거 뭐, 어, 세제 개편안 칠월 삼십일일 세제 개편안 발표하고 그 위에 지금 삼천이백 포인트 구간대를 돌파를 못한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꼴찌예요, 꼴찌. 팔월 둘째 주 주요국 증시 등락률 꼴찌를 기록할 정도로 현재, 어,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거래대금, 아, 예, 팔월 삼십일일 세제 개편 발표, 팔월 일일 급락 나온 다음에 거래대금 보세요. 쫙 줄어버렸습니다. 네, 정말 쉽지가 않죠. 네, 쫙 줄어드는 모습, 코스피, 코스닥도 쫙 줄어드는 모습. 그래서, 어, 시장 자체의 이런 정책 기조가 변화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좀 재미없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어제 마감 시장에서 좀 이런 내용 말씀드렸죠. 지금, 어, 도요타, 일본의 도요타는 똑같이 관세 맞았는데 왜 오르고 현대차는 왜 모르느냐. 이거는 미국 생산 공장에서의 생산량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노조 때문에 늘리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미국의 공장 얼마나 현대차 잘 돼 있는 줄 아세요? 한번 보세요. 메타플랜트 한번 보세요. 이 현대차 메타플랜트는 여러분들 사람이 거의 사람이랑 기계가 오 대 오예요. 자동화 설비가 다 자동화입니다. 다 자동화 설비예요. 네, 보이시죠 여러분? 다 자동화예요. 사람들은 이거 검수만 하는 겁니다. 마지막 최종 검수라든가 기계에 관련해 가지고 설비만 할 정도로 지금은 여러분 현대차가 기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실 노동자가 필요, 사람이 없잖아 지금. 노동자가 필요가 없는 지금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네, 정말 잘 만든 공장이 현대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비중 늘리면은 현대차도 뭐 나쁘지 않죠. 어떤 분들은 그래요. 제가 최근에 노조가 계속 노조가 뭐 SK하이닉스도 그렇고 파업했다, 파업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노조를 하시는 분들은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거고, 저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업이 이익이 많이 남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각자의 이제 네, 그냥 밥벌이를 위해서 의견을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그분들을 미워할 생각이 없어요. 노조가 파업하고 임금 협상하고 계속적으로 뭐 노란봉투법 이런 거 나오면은 기업이 안 좋기 때문에 제가 그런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나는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막 사람이라든가 그런 거는 미워하진 않아요. 주식쟁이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어, 그리고 기업에 영향이 좋냐 안 좋냐 이런 것들을 좀 보는 어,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어제 변압기 관련 테마주도 급락 나왔죠. 실제로 유비에스에서 고압 변압기 감소 우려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요. 결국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이십오일날 한미 정상회담에서 잘 협상 이끌어야 됩니다. 네, 그거 빼고는 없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뭐, 뭐 정상회담도 잘하고 있고, 휴전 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쉽지는 않다. 예, 보시면은 여러분들 러시아가 원하는 땅이 굉장히 많, 이 우크라이나, 아무리 우크라이나가 땅이 커도 러시아가 원하는 땅이 너무 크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중국이 어, 해외 드라마 쿼터 완화를 좀 언급했어요. 아직도 예, 여러분들 모르겠어요. 저는 친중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중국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방어용으로 사드 만들었는데 한한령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어요. 그냥 마음이 손가락만 해. 좀 예. 코딱지만 해, 코딱지만 해. 그러니까 대국이 아니죠, 사실은. 자기들은 대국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대국의 뭐 관용과 포용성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풀리고 있다. 이런 게 지금 아직도 규제가 되고 있다는 게 진짜 여러분들 중국은 공산국가입니다. 공산국가예요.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 기준으로는. 그래서 어, 한한령 굉장히 관련 테마죠. 물론 뭐 하반기에 에이펙 행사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좀 나쁘지 않게 생각됩니다. 특히 엔터주들의 가장 장점이 뭡니까? 또 관세를 안 맞는다는 거죠. 네, 관세도 안 맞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우리나라 계속 지속 떨어지고 있다. 그리고 어제 뭐 이재명 대통령이 K컬처, 네, 국력신장 최동력이다 해가지고, 근데 요거 최근에는 K컬처 나오면은 웹툰이 가더라고요. 미스터 블루도 이제 중국 텐센트랑 엮여 있어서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으면, 뭐 스튜디오 미로 같은 건 최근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관련 테마랑 엮여 있어가지고 요 두 종목 보는 게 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남북 경협주는 뭐 계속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해수부 관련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구체적으로 금액이 나왔습니다. 팔백육십억 통해서 예유비를 활, 어, 활용해서 뭐 이제 부산 이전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해운 관련 테마주들 부산 이제 해수부 이전하고 북극 항로까지 엮일 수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다만 네, 어, 펜, 뭐 솔직히 HMM 제외하고는 뭐 너무 이제 뭐 이런 걸로 막 올라가기에는 그냥 테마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정부가 이 차 소비 쿠폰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 인 가족 월소득 천이백팔십만 원 이하면은 뭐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아, 저는 아, 아닙니다. 네, 이건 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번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 소비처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는 외식이 가장 많이 썼어요. 밥 사 먹는데. 아, 밥 사 먹는데 많이 썼고, 연령대로 보시면은 사십 대, 오십 대, 보통 이제 가정 이제, 이제 꾸려 나가시는 분들은 생필품 쪽에 좀 많이, 십 대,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문화, 여가, 취미생활 쪽에 비중이 높은 걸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증권사에서 최근에 화장품 섹터들 너무 많이 빠졌다 라고 되면서 오히려 극단적 조정은 매수 기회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빠졌는데 이런 종목들 계속 뭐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한국 화장품 제조 갑자기 또 열받네요. 수익권에 안 팔았더니. 자, 아무튼 이런 내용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거 제가 이걸 안 올려드렸네요. 네. 요걸 안 올렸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건스탠리가 미국 이제 원자력 르네상스가 시작된다고 해가지고 관련 회사들을 추천했다. 원자력은 계속 나쁘지 않다라고 좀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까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뭐 오늘 일정 정도 굉장히 많죠. 어, 아니 요새 증권사에서 하락 리포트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리포트 좀 많이 나온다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업 위기에 있습니다. 예, 정말 좀 아, 너무 심하게 지금 노조 측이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현대차 또 리스크에 좀 접어들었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또 에스엔에스입니다. 다 공모청약 하셨죠, 여러분들? 오늘도 공모청약주 위주로 한번 잘 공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